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가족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핫! 이찬원은 장민호 집 혼자 비밀리에 찾아가고 축하 파티를 했다. 중간에 깜짝 손님이 등장 모두 충격받았다. 누구일까? 눈물바다가 된 이유는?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갑자기 장민호 집에 놀러왔다고 독점적인 소식통이 전했습니다. 어제 삼월 이십일일 장민호 트롯 데뷔 십 주년이 되었답니다. 바쁜 일정으로 인해 장민호도 톤뷰 멤버들이 만나서 따뜻한 파티를 할 수 있을 거라고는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찬원이 갑자기 혼자 장민호 집에 찾아왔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주방에서 음식을 준비하는 동안 한 다른 특별한 손님이 깜짝 방문했습니다. 바로 영탁입니다. 세 사람은 같이 밥 먹고 얘기했습니다. 영탁과 장민호는 자신의 무명 과거를 회상했습니다. 이찬원이 두 형이 무명 시절의 어려움에 대해 이야기를 듣고 많이 감동했습니다. 눈물 흘리는 걸 못 멈추었습니다. 장민호 집안에서 눈물바다가 갑자기 되었습니다. 멤버들 사이 친밀한 관계는 팬들이 감동받게 만들었습니다. 한편 뽕숭아학당 파트 이십 바꿔 부른 진선미 메이드 곡 발매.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파트 이십 음원이 오늘 발매된다. 지난 십칠일 방송된 티비조선 뽕숭아학당에서 트롯맨들이 부른 곡들이 오늘 이십이일 낮 열두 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다. 이번 앨범에는 타이틀곡으로 선정된 임영웅, 영탁, 이찬원의 둥지를 시작으로 임영웅의 진또배기, 영탁의 보랏빛 엽서, 이찬원의 막걸리 한 잔까지 총 네 곡이 수록된다. 이날 방송에서 임영웅, 영탁, 이찬원은 음악의 방을 통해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자신들을 진, 선, 미로 만들었던 명곡들을 서로 바꿔 부르는 특별 무대를 선보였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은 완벽한 호흡으로 둥지를 열창하며 구성진 음색과 여유로운 무대 매너로 안방극장까지 신나는 흥을 선물했다. 특히 이들은 이번 무대를 통해 하나된 팀워크, 끈끈한 우정을 과시하며 훈훈함을 더했다. 찐우정을 과시한 세 사람의 둥지는 오늘 발매되는 앨범의 타이틀곡으로 선정되었다. 임영웅은 이찬원이 예선전에서 불렀던 진또배기로 탄탄한 가창력을 뽐냈다. 임영웅은 웅 스타일로 재해석된 진또배기 무대를 선보이며 히어로가 장르 그 자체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남다른 곡 소화력을 자랑했다. 이찬원은 청국장 보이스로 영탁을 지금의 자리에 올려놓은 대표곡 막걸리 한 잔을 소화했으며 영탁은 임영웅이 준결승 레전드 미션에서 불렀던 보랏빛 엽서로 진한 감성을 과시했다.
영탁의 노래를 듣던 임영웅은 연신 감탄을 쏟아냈다. 뽕숭아학당은 내일은 미스터트롯 트롯맨들의 본격 성장 예능 프로그램으로 인생의 해답을 찾아가며 삶과 철학을 배운다. 지난 십칠일 방송된 뽕숭아학당 사십삼 회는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십 점 삼 퍼센트를 기록, 분당 최고 시청률은 십일 점 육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수요일 예능 전 채널 일 위의 위엄을 여실히 증명했다. 한편 뽕숭아학당 파트 이십은 오늘 이십이일 낮 열두 시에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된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